북한 수도인 평양에는 고급 아파트에 속하는 이른바 살림집이 많은데요. 그 외 지방도시와 격차가 갈수록 벌어지면서 심각한 양극 현상이 문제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실제로 평양에 사는 시민들에게는 시민증을 따로 발급하고 있고 평양시 관리법이라는 게 따로 존재할 정도인데요. 이렇게 평양은 북한 내에서 가치 있는 도시로 취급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두고 뉴욕 맨해튼과 평양을 합성하여 만들어진 평해튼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집권 이후 줄곧 평양 중심지를 개발하면서 평양과 지방 간의 양극화를 점점 키우고 있습니다. 특히 군사력 강화에 열을 올리면서 평양과 지방의 격차를 더 벌리겠다는 평가가 쏟아지고 있기도 한데요. 실제로 북한 주민들 대부분이 아직도 식량난에 시달리는 등 다양한 인권 문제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김 위원장은 계속해서 미사일 발사 등에 열을 올리고 있어 오죽하면 미사일과 북한 주민들의 식량을 바꿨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벌어들인 외화 등은 핵발전 등에 많이 소비하고 평양 시민들을 위한 정책에 활용하면서 지방 주민들은 거의 도태되는 수준이었는데요. 지방 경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조건이 갖춰져 있지 않은 가운데 북한 당과 정부에서 이런 사태를 모른 척하고 있다는 지적이 쏟아지지만 향후에 북한 당국에서 얼마나 체계적으로 정책을 수립할지 미지수인데요. 어느 북한 연구원은 보기 좋은 평양은 살림집을 지어놓고 모델처럼 과시하는 그 정도 수준으로 머물며 북한은 앞으로 지방 개발 계획은 세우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북한 내에 있는 지방 주민들도 이제 더 이상 김 위원장 우상화 체제를 그만두고 민심만 들끓고 있다고 전해지면서 이제 한계점에 다다른 김 위원장의 자리가 위태롭다는 예상이 세계 여러 나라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울한 뉴스를 보셨는데요. 이번에는 정말 특별한 소식 하나 전해드릴 테니까 딱 1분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엔비디아, 구글, 애플, 테슬라, 오픈 AI 이런 세계적인 기업들이 잘 나가는 이유가 바로 이 AI와 관련이 있기 때문인데요. AI는 반도체, 배터리와 같은 산업과도 밀접하게 관련을 짓고 있죠. 그래서 지난번 구독자 여러분들께 AI, 반도체, 배터리 테마 모두 관련되어 있는 국내 주식 종목인 솔브레인 홀딩스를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자, 여기를 보시면 1월 17일 1차 69.25% 수익, 2월 19일 2차 33.44% 수익, 4월 23일 3차 88.72% 수익, 5월 23일 4차 45.63% 수익, 무려 4차에 걸쳐 올 1월부터 5개월 동안 237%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이 한 종목으로 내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주식이 무슨 사골도 아니고 재탕, 3탕, 4탕 이렇게까지 울고 먹어도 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많은 종목을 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정말 잘하는 종목 몇 개만 있어도 사이클만 정확하게 짚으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잠깐 보시면 제 개인 계좌 잔고인데요. 저는 3차에서 전량 매도하지 않고 일부 물량을 계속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래 보시면 아직도 흐름이 좋고 최소 단기간에 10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아직 오픈하지 않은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처럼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제 포트폴리오 중에서 이제 곧 급등 확률이 가장 높은 AI 반도체 배터리 테마와 관련 있고 아직까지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아서 앞으로 상승 이슈가 많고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해드릴 예정인데요. 7, 8월에 휴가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 이번에 진행하는 여름 휴가 이벤트 단타 수익으로 휴가비 넉넉하게 챙겨서 즐거운 시간 꼭 보내시기 바랍니다. 급등주를 받는 방법은 이게 제 개인 전화번호인데요. 010-7977-5498번으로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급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받아서 사는 건 할 수 있는데 매도나 손절은 자꾸 까먹어서 바로바로 대응이 어려워서 그때그때 사인을 좀 받고 싶으신 분이나 종목 한 개로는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소통방에서 대응 문자와 추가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 소통방에 참여해 보시고요. 소통방 참여 방법은 제 전화번호에 문자로 소통방 이렇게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모두 입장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7977-5498번으로 급등 또는 소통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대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은 나중에 수익 보신 다음에 하셔도 되니까 구독은 안 하시더라도 좋아요와 아무 댓글이나 꼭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